오늘 스포츠사이언스 얘기를 할 건데 아무튼 인터뷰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바쁘신 중에 본인 소개 좀 해주세요.
네, 저는 한상혁이라고 하고요. 현재 K리그2 부산 아이파크 소속으로 피지컬 코치로서 지금 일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피지컬 코치를 하셨는데 우리가 오늘 스포츠 사이언스니까 그거 공부하고 싶은 분들은 정보를 좀 전달을 해드리고자 이런 자리를 마련했는데, 영국에서 스포츠 사이언스를 했잖아요.
네.
네, 그거를 공부를 하기 위해서 그 전에 준비 단계가 있었을 건데, 뭐 한국에서 영어는 얼마만큼 잘했었는지, 뭐 영어 준비를 따로 뭐 어떻게 했었다든지 그거에 대해서 얘기 좀 해주세요.
영국에 가기 전에 영어 실력은 형편없었고요. <laughs> 네.
<laughs> 내가 알지. 기억나지? <laughs>
영국 대학을 가겠다고 이제 결정하게 된 시기가 수능 끝나고 이제 대학교 지원할 때쯤에 이제 결정을 하게 됐는데, 그 대학에 진학하기 위해서 영국에서 이제 어학연수를 이제 7개월 동안 하면서 파운데이션에 합격하기 위한 그런 자격 조건을 좀 갖추기 위해서 공부를 했고요. 제가 들어가고자 했던 대학교, 그 리버풀 존 무어스 대학교에 있는 그 파운데이션 과정을 이제 8개월 동안 밟으면서 시험을 통과하고 이제 9월에 입학하게 됐습니다.
그 정도만 해도 이제 본과 올라가서 뭐 영어로 수업하는데 별 지장은 없었어요.
네, 게으름 피우지 않고 그냥 한다면은 큰 문제 없었습니다.
내가 기억하기로는 그때 파운데이션 할 때 FA 자격증 시험 그때 쳤던 걸로 기억하는데 그거에 대해서 조금 살짝 얘기 좀 해줄래?
네, 축구 코치 자격증을 그 지역 축구협회에서 코스를 진행했기 때문에 지원을 하고, 거기서 이제 대학교 들어가기 전에 이제 레벨 1, 레벨 2 자격증을 취득했습니다.
왜 파운데이션 과정도 학업량이 되게 많은 걸로 아는데 그거 하는데 별로 크게 어려움은 없었는데.
네. 근데 크게 어려움은 없었고, 오히려 더 이제 대학교에 관련해서, 전공에 관련해서 좀 더 흥미를 갖게 되고, 좀 더 많은 사람을 알게 돼서 오히려 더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
근데 어떻게 스포츠 사이언스를 공부하려고 마음을 먹었어요? 원래 뭐 운동을 했었어요?
초등학교 때는 잠깐 운동했었고, 대학교 진학을 할 때 이런 스포츠 팀에서, 특히 축구팀에서 스포츠 과학 지원, 서포트를 해주는 그런 직업을 찾아보다가 제가 지금 하고 있는 직업의 존재를 알게 됐고,
근데 왜 영국으로?
영국이 축구는 최고니까요. <laughs> 영국이 특히 축구 분야에서는
벌써. 특히 뭐 또 리버풀이 또 워낙 또 그러니까.
네, 축구도
전공 과목들 그리고 커리큘럼에 대해서 좀 얘기 좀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우선 그 리버풀 존 무어스 대학교는 뿐만 아니라 뭐 다른 학교도 마찬가지지만 이제 3년제, 스타는 3년제 대부분이고 학년별로 굉장히 구분되어 있는 것 같아요.
음,
1학년 때는 일반적인 스포츠 분야에 대해서 포괄적으로 배웠고요. 뭐 과목은 해부학, 스포츠 해부학이 있었고, 스포츠 생리학, 스포츠 심리학, 그리고 이제 컴퓨터 응용 프로그램에 관련해서 배웠는데, 이거는 이제 3학년 때 쓸 논문에 필요한 그런 컴퓨터 기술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예를 들어서 해부학, 음, 음,
1학년 때는. 2학년 때 같은 경우는 본인이 원하는 스포츠 분야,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축구였으니까 2학년 때 이제 축구랑 더 관련된 학문들을 많이 배웠고요.
음.
그러니까 축구 생리학, 축구 심리학, 현대 축구의 이제 전반적인 트렌드에 대한 전공 과목도 있었고요.
그러면 축구 관련된 해부학도 따로 있는 거예요.
그 생리학 안에 해부학처럼 이렇게 디테일하게 배우는 건 아닌데 생리학을 좀 더 디테일하게 배웠어요.
음. 근데 그걸 조금 더 축구에 포커스를 맞춰서, 그리고 이제 3학년 때.
네. 그리고 3학년 때는 그 분야 안에서도 본인이 더 관심 있는, 저 같은 경우는 생리학과 역학에 좀 더 관심이 많았기 때문에 그거 두 개를 초점으로 공부를 했고, 그 다음에 하나 중요한 거는 3학년 때는 실습, 네, 그 전공 과목 하나가 실습을 하는 건데, 네, 인턴을 저 같은 경우는 프리미어리그 그 에버튼, 네, 축구팀에서,
음, 실습. 실습 어디서 했어요? 인턴? 에버튼. 에버튼. <laughs> 블루.
네, 그 팀에서 네, 한 시즌 동안,
어, 어, 이제 한국 돌아온 지 한 3년 됐나? 내가 한국 돌아온 지 한 5년 됐으니까.
네, 3년 정도, 네, 된 것 같아요.
그지? 한국 돌아와서 뭐 바로 일자리를 잡았어요? 바로 잘 풀렸어요?
네, 뭐 이렇게,
왜냐면 내가 이 질문을 되게 많이 받거든.
네,
이거 하면 취직할 수 있어요. 사실은 되게 가장 민감한 부분일 수도 있으니, 그래서 나는 학생들한테 하는 말이 본인의 연구 분야가 얼마나 희소성 가치가 있는지, 그 부분에서 얼마나 열심히 했는지가 관건이다.
네,
그런데 내가 알기로는 학점도 되게 높았던 걸로 기억을 해요.
네, 어퍼, 2-1.
어퍼 2-1으로, 2-1.
네,
그러면
한 4.3점 후반대 아닌가, 한국으로 치면?
3점 후반, 그러니까 아주 높은 거네.
<laughs>
<laughs> 한국에 돌아와서 경력, 제일 처음에 어디로 돌아왔어요?
제일 처음에 저 같은 경우는 8월쯤에 이제 귀국을 해서,
몇 년도? 지금 2015년?
15년대 8월에 귀국을 해서 제가 하고자 하는 일 자체가 1월부터 이제 시작을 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1월부터 이제 새로운 시즌이 시작하기 때문에 중간에 어디 팀에 들어간다는 거는 조금 어렵다는 건 알고 있었고, 1월 달에 그 다음해 1월에 좋은 기회가 돼서 이제 강원 FC에 입단하게 네, 거기 소속으로 이제 일을 시작하게 됐어요.
음, 음, 강원FC로? 그럼 지금은 부산 아이파크.
지금은 부산 아이파크.
오늘은 서울에 올라온 이유가 경기가 있어요.
네, 서울 이랜드랑 경기를 하기 위해서.
나 좀 이따 보러 갈 거예요. 영국에서 축구 보러 안 가는데 한국에 너 때문에 간다.
<laughs> 술 마시러 온 거 아니에요? <laughs>
<laughs> 이제 그 앞으로의 계획은?
앞으로 이제 계속 이렇게 현장에서 일을 하는 것도 계획이지만 저는 형한테도 아직 말을 안 했는데 공부를 더 할 생각이거든요.
공부를 더.
네.
좋은 생각이죠.
네, 영국에서 더.
일 좀 하고 경력 쌓여서 그러다 보면 하고 싶은 경력이 생기잖아.
네. 네.
그거 하면 되죠. 건강해라.
<laughs> 형이 온 거예요.
고맙다. 고맙다. 이렇게 또 인터뷰도 해주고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